바이에른 뮌헨은 아시안컵에 대한 호감이 없다. 대체 불가능한 센터백 김민재를 한국 대표팀에 보내야 할 상황이다. 독일 언론 아벤자 이퉁 뮌헨은 이십오일 한국 시각에 한국인 김민재는 바이에른에서 가장 안정적인 중앙 수비수다. 토마스 투헬 바이에른 감독은 아시안컵을 앞두고 걱정이 깊어졌다. 고 보도했다. 아시안컵은 이천이십사년 일월 십이일에 개막하여 이월 십이일까지 진행된다. 한국이 결승에 진출하면 김민재는 소속팀 바이에른에서 최대 여덟 경기까지 결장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다. 이미 얕은 수비진 백업을 가진 바이에른은 김민재의 결근으로 인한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다. 아벤자 이퉁민에는 김민재는 이번 시즌 전반기에서 한국 마일리지를 가장 많이 적립한 선수다. 한국 대표팀을 위해 아시아 전역을 두 차례 돌아다녔다. A매치 여섯 차례 소집에 모두 응했다. 고 강조하여 김민재가 이번 시즌에서 최대한의 헌신을 보여왔음을 언급했다. 김민재는 다요 우파메카노와 함께 부동의 주전 센터백으로 활약하고 있으며 다른 수비수인 마타이스 데리흐트는 부상으로 자주 빠지고 우파메카노는 성능이 기복적인 편이다. 바이에른이 수비형 미드필더의 부재로 김민재에게 부담과 의존도가 높아진 상황이다. 이러한 이유로 김민재가 최소 한 달 동안 팀을 떠나야 하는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것을 강조하였다. 아벤자 이퉁민에는 김민재는 태클에 늦는 경우가 없다. 태클 성공률은 육십사 점 삼이 퍼센트로 리그 구 위다. 패스 성공률은 구십사 점 구오 퍼센트로 리그 이 위다. 투헬 감독은 김민재의 단순하고 명료한 플레이를 좋아한다. 김민재도 사소한 실수를 저지르지만 결론은 일관적이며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이다. 라고 김민재의 성과를 분석하며 그의 안정적이고 일관된 경기력을 강조했다. 이어서 바이에른이 김민재의 대체자를 찾아내야 하는 상황이 닥쳤지만 이는 결코 쉬운 과제가 아닐 것으로 진단하였다. 투헬 감독은 이 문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국가를 대표하여 뛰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국가를 위해 경기에 출전하는 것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타이밍이 조금 불편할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겠습니다. 라고 밝혔다.